우리가 죄라는 말을 참 많이 쓰죠. 그런데 그 죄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? 그리고 그 반대편에 있는 은혜는 또 뭘까요? 오늘 이 두 가지 개념의 본질을 한번 깊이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
죄라는 단어 너무 익숙하잖아요. 근데 그 진짜 의미가 뭔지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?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바로 이 근본적인 질문에서부터 모든 걸 시작합니다.
자, 그래서 우리는 이런 순서로 한번 따라가 볼 겁니다. 죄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, 그 본질은 뭔지, 그리고 하나님은 여기에 어떻게 반응하시는지. 그러고 나서 그 뿌리를 파헤치고 마침내 딱 하나뿐인 해결책까지 쭉 달려가 보겠습니다.
보통 우리가 죄하면 떠오르는 게 있잖아요. 뭐 거짓말하거나 남의 걸 훔치거나 이런 행동들이요. 근데 오늘 자료는 그게 아니라고 말합니다. 모든 죄의 시작은 사실 어떤 행동이 아니라 머릿속에 생각 하나에서 비롯됐다는 거죠.
바로 이 생각입니다. 음, 하나님 없이도 나 혼자 충분히 행복할 수 있겠는데? 이게 그냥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 아니라는 거예요. 창조주로부터 저 이제 독립하겠습니다 라고 선언하는 것과 같다는 거죠. 모든 문제의 진짜 시작점인 셈입니다. 그리고 자료는 바로 이 근본적인 욕망을 원죄라고 불러요. 이게 중요한 게 원죄는 우리가 저지르는 어떤 구체적인 잘못 하나하나가 아니라는 겁니다. 그보다 더 근본적인 우리 존재 깊숙한 곳에 자리 잡은 하나의 상태, 일종의 성향 같은 거라고 설명해요.
자, 그럼 이 생각 하나가 어떻게 우리 존재 전체를 장악하게 되는 걸까요? 이게 그냥 생각으로만 남지 않고 어떻게 우리 자체가 되어 버리는지 그 과정을 한번 들여다보죠.
여기서 정말 기가 막힌 비유가 나오는데요. 죄를 바이러스에 빗대요. 생각해보세요. 바이러스가 몸에 들어오면 한 군데만 아픈 게 아니잖아요. 온몸으로 퍼져나가죠. 죄도 똑같다는 거예요. 한번 우리 안에 들어오면 생각, 감정, 관계, 삶의 모든 영역을 감염시키고 끝없이 퍼져나간다는 겁니다.
그리고 이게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게 더 심각한 거죠. 이 내용은 성경 구절을 인용하면서 이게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해서 인류 전체에게 퍼진 거대한 상태가 되었다고 말합니다.
그리고 마침내 이 내용의 핵심을 꿰뚫는 한 문장이 나옵니다. 죄, 곧 나요. 나, 곧 죄이다. 와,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? 죄는 더 이상 내가 하는 무언가가 아니라 그냥 나라는 존재 그 자체가 되어버렸다는 선언인 거죠.
자, 이렇게 내가 곧 죄가 되어버린 이 심각한 상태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럼 어떻게 하실까요? 그냥 보고만 계실까요? 여기서는 피할 수 없는 네 가지 결과가 뒤따른다고 설명합니다. 여기서 되게 흥미로운 포인트는요, 하나님의 반응이 뭐 화가 나서 감정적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분의 본질적인 속성, 그러니까 정의와 거룩함 때문에 필연적으로 나타나는 결과라는 거죠. 심판, 지옥, 재회, 진노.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.
첫 번째가 심판입니다. 어떤 죄도 그냥 슬쩍 넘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리고 죽는다고 해서 이제 끝이 아니라 오히려 그때부터 진짜 심판이 시작된다고 강조합니다. 모든 게 다 드러나고 계산된다는 거죠.
다음은 지옥에 대한 묘사인데요. 지옥이 그냥 벌받는 곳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는 겁니다. 내용에 따르면 하나님이 선을 너무나 완벽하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반대인 악은 반드시 소멸시켜야만 하는 그런 필연적인 결과물로 지옥이 존재한다는 거예요.
자, 이제 죄의 뿌리를 더 깊이 한번 파고 들어가 볼게요. 죄라는 게 그냥 실수로 길을 잘못 든 정도가 아니라는 겁니다. 이건 명백하게 하나님을 향한 적대적인 반역이라는 거죠.
이 슬라이드가 그 추락의 과정을 아주 잘 보여주는데요. 처음엔 하나님 자리에 다른 걸 갖다 놓는 우상숭배로 시작해요. 근데 그 우상을 섬기는 이유가 결국엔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거니까 자아숭배로 넘어가게 되고요. 그리고 그 끝은 결국 사탄을 숭배하는 지점까지 가게 된다는 정말 놀라운 통찰이죠.
이 비유를 보면 더 확실해져요. 죄는 사탄의 낚싯바늘이다. 미끼는 엄청 맛있어 보이죠? 하지만 그걸 덥석 무는 순간 낚시꾼의 소유가 되어버리는 겁니다. 작은 실수가 아니라 내 삶의 주도권을 통째로 넘겨주는 행위라는 뜻이죠.
자, 정리해볼까요? 죄는 바이러스처럼 온몸에 퍼져 있고 그 뿌리는 사탄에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정말 희망이 없어 보이죠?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과연 빠져나갈 방법이 있을까요? 이제 딱 하나의 해결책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.
바로 이 질문이 핵심입니다. 만약에 죄가 그냥 내 행동이 아니라 내 본성 그 자체라면, 나라는 존재 자체가 문제라면 도대체 내가 어떻게 나 자신에게서 벗어날 수 있겠어요? 그쵸? 여기서는 명확하게 말합니다. 불가능하다고요.
그래서 진짜 회개랑 가짜 회개가 갈리는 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. 나쁜 행동, 그러니까 죄의 열매 몇 개 따내는 걸로는 어림도 없다는 거예요. 나무의 뿌리, 즉 죄인인 나라는 존재 자체를 해결해야 한다는 거죠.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저는 안 됩니다. 구원자가 필요합니다. 라고 인정하는 것. 이게 진짜 회개라는 겁니다.
이 비유가 정말 모든 걸 설명해 주는 것 같아요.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십자가에 못 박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. 상상해 보세요. 두 발 박고 한 손도 어떻게든 박았다고 쳐요. 근데 마지막 남은 저 손은 누가 박아주나요? 못 박죠. 외부에서 누군가 도와줘야만 가능한 일입니다. 우리 힘으로는 절대 구원할 수 없다는 걸 너무나 명확하게 보여주는 그림이죠.
바로 그래서 외부의 도움이 필요했던 겁니다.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이유가 바로 이 마귀의 일, 이 근본적인 문제 자체를 박살내기 위해서였다고 단호하게 말합니다.
결론적으로 십자가는 이 두 가지가 만나는 유일한 장소라는 겁니다. 죄는 반드시 심판해야 한다는 하나님의 완벽한 공의, 그리고 동시에 그 죄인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완벽한 사랑. 이 두 가지가 충돌하지 않고 함께 문제를 해결한 역사상 단 한 번뿐인 유일한 지점이라는 거죠.
그리고 이 모든 설명은 결국 이 하나의 질문으로 우리에게 돌아옵니다. 당신의 죄, 당신은 어떻게 해결하시겠습니까? 이 묵직한 질문을 우리 각자에게 던지면서 이 내용은 끝을 맺습니다.